성령의 샘 1분 묵상, 사랑을 깨달을 때. 미국 세리토스 충만교회 김기동 목사. 악한 영은 사람들로 세상의 정욕에 노예가 되게 유혹한다. 마치 야곱의 우물에서 예수님을 만난 수가성 여인처럼 만족함이 없게 하여 방황하게 만든다. 여인이 예수님을 만나고 주님의 사랑을 깨닫고 구원에 거하게 될 때에 방황이 멈추게 된다. 진정한 주님의 사랑을 깨닫고 날마다 사랑의 관계가 깊어질수록 세상의 유혹을 이길 수 있는 힘을 얻게 된다. 주님을 사랑하자. 성령님과 사랑의 교제를 하자. 이제 다른 어떤 것이 그의 마음을 흔들지 못하게 될 것이다.